안녕하세요, 하연이에요. 오늘은 제가 시내를 갔다 와서 어, 구매한 제품들을 소개시켜드리는 시내 후기 영상을 찍어볼 거예요. 네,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뭔가 제가 어, 에이에이치씨 허브솔루션 위치하젤 토너, 음, 제가 사용하던 토너가 다 써가지고 어, 새로 토너를 구매를 해봤어요. 가격은 오백 밀리리터에 구천오백 원인데 되게 싼 것 같아요. 잘 산 것 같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니스프리에서 섀도우를 구매했는데 이니스프리 미네랄 싱글 섀도우 일 호 흩날리는 살구꽃이에요. 음, 얘는 아까 제가 미리 뜯어서 발색을 해봤는데 되게 이쁜 핑크색이더라고요. 이런 핑크색이고 매트 타입이어가지고 베이스로 깔기도 괜찮을 것 같고 어, 색깔 자체도 이뻐서 블러셔 같은 걸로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제 생각에는 가루 날림은 없는 것 같은데 좀 지속력이 어, 약한 편일 것 같아요. 뭐 일단 그거는 써봐야 아는 거니까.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어, 옷들을 구매했는데 이거 제가 교복에 넣어 입는 무지 티셔츠는 있는데 그냥 평상시에 평상복으로 입고 다닐 무지 티셔츠가 마땅한 게 없어가지고 구매를 해봤어요. 어, 흰색 두 개랑 검은색 한 개가 들어있는 라운드넥 티셔츠인데 백 퍼센트 순면이라 해가지고 사봤는데 어, 그건 어떨진 잘 모르겠고 외관상으로 봐도 부드러워 보이고 그래가지고 좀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놓을게요. 마땅하게 자리 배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도록 하고, 그 다음에 테니스 스커트. 테니스, 테니스 스커트를 구매했는데 검정색으로 구매했고 테니스 스커트는 제가 검은색이 없어가지고 구매했습니다. 가격은 만 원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그 다음에 멜빵! 제가 멜빵을 너무 갖고 싶어서 좀 이것저것 둘러보다가 이걸로 사, 샀는데 이게 면이에요. 되게 부드러운 면이어가지고 활동성에도 되게 좋을 것 같고 스판도 약간 있어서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디자인도 엄청 귀엽고 어, 얘는 나중에 시간이 된다면은 착용샷을, 착용샷을 올리도록 할게요. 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제가 못된 고양이에서 구매한 힙색. 이거 힙색 만 이천 원 주고 구매했는데 진짜 눈에 이거 딱 들어오는 거예요. 이렇게 수납 공간도 널널하고 그래서 디자인도 이쁘고 음. 그래서 힙색까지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시내 후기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